샬롬, 일월 이십칠일 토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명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인데요. 젊은 삼누리 정성진 집사님께서 말씀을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너희 중에 선지자나 꿈꾸는 자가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네게 보이고 그가 네게 말한 그 이적과 기사가 이루어지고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따라 섬기자고 말할지라도 너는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여부를 알려 하사 너희를 시험하심이니라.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며 그를 경외하며 그의 명령을 지키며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며 그를 섬기며 그를 의지하며 그런 선지자나 꿈꾸는 자는 죽이라. 이는 그가 너희에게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며 종되었던 집에서 속량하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게 하려 하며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행하라 명령하신 도에서 너를 꾀어내려고 말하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네 어머니의 아들 곧 네 형제나 네 자녀나 네 품의 아내나 너와 생명을 함께하는 친구가 가만히 너를 꾀어 이르기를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 곧 네 사방을 둘러싸고 있는 민족 혹 네게서 가깝든지 네게서 멀든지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에 있는 민족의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할지라도 너는 그를 따르지 말며 듣지 말며 긍휼히 여기지 말며 애석히 여기지 말며 덮어 숨기지 말고 너는 용서 없이 그를 죽이되 죽일 때에 네가 먼저 그에게 손을 대고 후에 뭇 백성이 손을 대라. 그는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에게서 너를 꾀어 떠나게 하려 한 자이니 너는 돌로 쳐 죽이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여 이 같은 악을 다시는 너희 중에서 행하지 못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거주하게 하시는 한 성읍에 대하여 네게 소문이 들리기를 너희 가운데서 어떤 불량배가 일어나서 그 성읍 주민을 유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한다 하거든 너는 자세히 묻고 살펴보아서 이런 가증한 일이 너희 가운데서 있다는 것이 확실한 사실로 드러나면 너는 마땅히 그 성읍 주민을 칼날로 죽이고 그 성읍과 그 가운데에 거주하는 모든 것과 그 가축을 칼날로 진멸하고 또 그에서 빼앗아 차지한 물건을 다 거리에 모아놓고 그 성읍과 그 탈취물 전부를 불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지니 그 성읍은 영구히 폐허가 되어 다시는 건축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이 진멸할 물건을 조금도 네 손에 대지 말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를 그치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시고 자비를 더하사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심 같이 너를 번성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서 정직하게 행하면 이같이 되리라.
캄보디아 선교를 떠나기 한 주 전 집에 누전이 돼서 보일러와 안방과 또 거실 전체에 전기가 안 들어온 적이 있습니다. 어, 새벽에 전기가 나갔던 터라 혹시 보일러가 밤새 얼지는 않을지 노심초사하면서 아침이 되길 기다렸다가 급히 관리사무소에 전화를 했는데 아저씨 두 분이 오시더니 거실 창문 쪽 가까운 콘센트에 결로가 생겨서 그렇다고 하시면서 콘센트를 뜯어 드라이기로 말려주셨습니다. 그랬더니 다시 작동이 되더라고요. 하지만 언제 또 전기가 나갈지 몰라 불안한 마음으로 하루를 보냈는데 아니나 다를까 다음날 새벽에 다시 전기가 나갔습니다. 그래서 어제와 같은 방법으로 콘센트를 뜯어서 말려도 보고 또 어디가 합선이 돼서 그런 건 아닌 건지 일일이 다 살펴보았는데 쉽게 원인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두꺼비 집은 계속 내려가고 응급처치로 전기가 들어오는 콘센트에 멀티탭을 연결해서 보일러를 작동시켰지만 어디가 원인인 건지 찾지를 못해 그렇게 심란하게 주말을 넘겼습니다. 최악의 상황에는 벽체를 뜯어내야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관리실 직원들의 이야기에 캄보디아 선교를 앞두고 마음이 많이 심란했습니다.
그리고 월요일 아침 본사에서 전기 기술자가 나와서 월패드를 시작해 모든 콘센트를 뜯고 점검하기 시작했습니다. 제발 일이 크게 번지지 않고 원인을 잘 찾아서 수월하게 복구가 되길 기도하는 마음으로 아저씨 뒤를 졸졸 따라다니기를 몇 시간. 갑자기 아저씨가 찾았습니다 하시면서 원인을 지목하신 곳은 생각하지도 못했던 신발장 쪽 통신함이었습니다. 음, 밖에서 들어오는 전기선 구멍이 잘 메워지지가 않아서 그 좁은 틈 사이로 찬바람이 들어왔던 모양입니다. 그러니 어, 집안의 따뜻한 공기와 또 바깥 찬 공기가 만나서 통신함에 결로가 생겼던 건데요. 그 물들이 전선을 타고 내려가서 콘센트에 물이 들어가니까 계속해서 그곳에 누전이 생겼던 거더라고요. 음, 일단 응급처치로 폼을 싸서 찬바람이 들어오는 구멍을 꼼꼼하게 메꿔주셨고 이후로 전기가 다운되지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 지난주에 저희 집에서 있었던 이 일이 생각이 났습니다. 눈에 잘 보이지 않는 작은 구멍 틈새로 들어온 찬바람이 결로를 만들고 결국 누전을 일으켜서 몇 날 며칠 저희 집안 식구들을 힘들게 할 줄이야 누가 생각을 했겠습니까? 음, 오늘 본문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상 숭배에 빠지게 하는 몇몇 무리들에 대해 언급하면서 그들을 조심하고 더 나아가 그들을 긍휼히 여기지 말며 진멸할 것에 대해 단호히 말씀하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언자나 점술가들, 더 나아가 형제나 자녀나 배우자나 내 주변의 친구들, 그리고 그들이 들어가 사는 가나안 땅의 어떤 사람들이 그들을 꾀어 이방신 숭배를 종용하고 그들을 여호와 하나님에게서 떠나게 하는 이가 있다면 그가 누구이던 간에 돌로 쳐 죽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같은 불미스러운 일들이 들리걸랑 진상을 조사해서 정말 그 마을 사람 중에 그런 사람이 있는 것이 확실히 밝혀진다면 그들뿐만 아니라 그들이 속한 그 성읍 주민을 칼날로 죽이고 그 성읍과 그 가운데 거주하는 모든 것과 그 가축까지도 칼날로 진멸할 뿐만 아니라 그 속에서 빼앗아 차지한 물건들까지도 전부 불사르라고 명령하시죠. 어, 가나안으로 들어가면서 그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진멸하라고 하셨을 때에도 그랬지만 이 같은 말씀을 대할 때면 우리 안에는 어려운 마음이 생겨납니다. 하나님이 너무 비정하고 잔혹하게 느껴지죠. 사랑의 하나님, 또 긍휼의 하나님이 왜 이토록 이방 족속들과 이방 신들에게는 매정하시고 잔혹하실까 하는 의문이 생겨납니다.
물론 아무 이유 없이 그러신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걸 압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육 절에 보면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는데요. 너희 자손은 사대째가 되어서야 이 땅으로 돌아올 것이다. 아모리 사람들의 죄가 아직 벌을 받을 만큼 이르지는 않았기 때문이다. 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말씀인데요. 이 말씀인즉슨 이방신을 섬기며 온갖 음행과 패륜과 부도덕을 일삼는 가나안 족속들의 죄악이 극에 달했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통해 그들을 심판하시려는 하나님의 의지와 계획이 있으시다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는 그렇게까지 하셔야 했나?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가 있으셨나? 라는 생각이 솔직히 들죠. 하지만 우리가 이해를 하든 하지 못하든 하나님은 그 부분에 대해 타협이 없으십니다. 너무나 단호하십니다. 시내산에 일 년 가까운 시간을 머물면서 성막을 짓고 또 하나님의 계명을 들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떠나기 바로 직전 하나님은 민수기 오 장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악성 피부병을 앓는 환자나 유출증이 있는 자나 또 주검을 만져서 부정하게 된 자는 다 진영 밖으로 내쫓으라고 말씀하시죠. 뿐만 아니라 남의 것을 탐한 자가 있거나 남의 재산에 피해를 입힌 자가 있다면 율법에 명시된 것과 같이 철저히 죗값을 갚되 거기에 오분의 일을 더해서 갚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부부 사이에 간음한 자가 있다면 절차에 따라 저주의 쓴물을 먹게 해서 그 간음 여부를 확실하게 밝히라고 말씀하시죠. 왜 하나님은 이제 막 길을 떠나려는 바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아두고 이 말씀을 하셨던 걸까요? 그것은 길을 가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그들 안의 거룩성, 그들 안의 공동체성을 지키는 것이 훨씬 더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개인적인 것이든 관계적인 것이든 또는 공동체적인 것이든 부정함이 그 어느 틈을 통해 들어온다면 공동체가 무너지는 건 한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레위기 십삼 장과 십사 장에 보면 각종 악성 피부병과 함께 옷이나 건물에 생기는 곰팡이에 대한 규례가 나오는데요. 이 역시도 같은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이 곰팡이라고 판명이 된다면 절차대로 진행해서 곰팡이를 깨끗하게 제거하되 그래도 없어지지 않는다면 옷이든 그릇이든 집이든 아끼지 말고 모두 불태우고 깨트리고 또 허물라고 말씀하십니다. 빈대를 잡으려다 초가삼간 다 태운다라는 속담처럼 너무한 처사가 아닌가 싶지만 하나님은 이 부분에 대해서 단호하십니다. 왜요?
이 정도면 됐겠지 하고 놔둔 그 눈에 보이지 않는 곰팡이 뿌리가 내 건강을 넘어 남의 건강과 온 공동체의 건강을 해치고 내가 먹는 밥그릇의 곰팡이가 우리 가족들의 밥그릇으로 옮겨 붙고 또한 내 집안에 핀 그 곰팡이가 옆집으로 또 온 마을로 퍼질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민수기에서도 그렇고 지혜서들을 보면 하나님은 말을 조심하라, 입술을 조심하라는 말씀을 자주 하시죠. 왜일까요? 나를 통해 뱉어진 그 한마디가 내 옆 사람을 타고 타고 온 공동체로 전염이 되고 공동체 전체를 죄에 빠뜨리기도 하며 공동체를 분열시키기도 하고 또 온 공동체를 절망과 죽음으로 몰고 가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나비의 작은 날갯짓처럼 미세한 변화, 작은 차이, 사소한 사건이 추후 예상하지 못한 엄청난 결과나 파장으로 이어지게 되는 현상을 가리켜 나비 효과라고 하죠. 우리가 모여 사는 세상은 혼자 사는 인생이 아니기 때문에 서로 영향을 주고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 저희 없이 무심코 뱉은 말이, 내가 무심코 한 행동이 나비 효과가 되어 내 이웃들에게 어떤 해와 비극을 가져올지 우리는 잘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더더욱 나의 말이나 행동에 조심하고 더더욱 근신해야겠습니다. 작은 누룩 한 알이 빵 전체를 부풀게 하듯이 나의 작은 말과 행동이 내가 속한 공동체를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함을 기억해야겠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라 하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내 안에 여우를 잡고 또 내가 그 여우가 되지 않도록 오늘도 근신하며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우리 우신 가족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다 헤아릴 수 없지만 그만큼 죄를 미워하시고 그 죄로 인해 우리가 다치고 깨지고 죽어가는 걸 너무나도 걱정하시며 싫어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그저 누룩 한 알의 문제가 아니라 그저 한 번의 실수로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와도 직결된 죄의 문제에 있어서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우리의 연약함과 어리석음과 완악함을 오늘도 주님과 함께 다스릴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을 마쳤습니다. 이후로 함께 들으실 찬양은 오늘 말씀을 봉독해 주신 정성진 집사님께서 추천해 주신 은혜 아니면이라는 찬양인데요. 먼저 집사님께서 보내주신 사연 읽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신애 목사님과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주은혜, 주민, 은민, 혜민과 함께 살고 있는 정성진 집사입니다. 음, 작년과 올해 저의 마음속의 키워드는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나는 어떠한 삶을 살고 있을까 하는 질문도 자주 하게 되며 삶을 통해 행하신 일들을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런 생각을 할 때마다 회상하는 제 인생의 한 시점이 있습니다. 이 사연을 오늘 우신 공동체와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경제적 어려움에 처절하게 짓눌렸던 중, 고, 대학 시절을 나름 열심히 기특하게 잘 통과하고 있다고 생각했고 이제 청운의 꿈을 품고 취업을 준비하던 대학 사 학년 때의 일입니다. 최선을 다했기에 후회가 없을 만큼 누구에게도 열심히 살았다고 이야기할 수 있었고 당시 스펙이라고 여겼던 학점, 영어 점수, 자격증도 동기들보다 우수했기에 큰 걱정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막상 입사 지원을 하여 보니 계속된 낙방에 좌절하게 되었습니다. 나보다 학점도 영어 점수도 낮은 친구들이 먼저 알만한 좋은 회사에 계속 취업하게 되면서 불안감과 불만이 더 커져갔고 어느 날 나는 취업이 안 되는 건가? 라는 생각에 좌절하여 학교에도 가지 못하고 방황하다가 평일 정오쯤에 교회로 발걸음을 옮기게 되었습니다. 힘들 때마다 결국 발걸음을 옮길 곳은 교회밖에 없었으니까요. 교회에는 당시 청년부 담당이셨던 이상호 목사님께서 성경을 읽고 계셨고 제 꼬락서니를 보시더니 아무 말도 않으시고 영락교회 집회로 데리고 가셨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에스더 사 장 십사 절에 내가 왕후의 자리를 받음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는 말씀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걸어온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이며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반드시 사용하실 것이라는 생각이 들면서 낙심과 좌절이 사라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그 어려운 시기를 잘 넘어왔는데 제 자신이 열심히 해서 이룬 것으로 생각했던 저의 모습을 회개하였고 하나님의 은혜 아닌 학점과 영어 점수와 자격증이 나의 앞길을 인도할 것이라고 스펙을 의지했던 저의 모습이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용하여 주시면 어디든 따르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음이 평안해졌습니다.
취업이 되던지 되지 않던지 결과와 상황에 관계없이 다시 하나님을 의지하였고 기쁨과 감사와 은혜가 찾아왔습니다. 이상한 것은 그 후에 지원한 회사에 모두 합격하여 어느 회사에 최종 입사해야 할까 행복한 고민 끝에 첫 회사를 결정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시점이 우연히도 겹쳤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저에게는 잊을 수 없는 일생의 사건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신 공동체와 같이 나누고자 하는 찬양은 은혜 아니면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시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에서와 같이 말씀은 이렇게 단호하게 또 무섭게 하셨어도 이미 뿌리가 도끼에 찍혔어도 예전에 찍혔을 법하고 이미 심판을 당했어도 예전에 당했고 포기하셨어도 예전에 포기했을 법한 우리가 오늘 또 이렇게 살아가고 있음은 그분의 은혜라는 걸 생각해 보게 됩니다. 내 힘으로 내 의로 된 거 하나 없지만 오늘도 또 내 잘난 맛에 살아가는 우리들, 말을 안 들어도 너무 안 듣고 여전히 같은 자리인 우리들을 오늘도 사랑하시고 기다려주시며 참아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이 아침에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그럼 집사님께서 추천해 주신 찬양 함께 들으시겠습니다.
어둠 속 헤매이던 내 영혼 갈 길 몰라 방황할 때에 주의 십자가 영광의 그 빛이 나를 향해 비추어 주셨네. 주홍빛보다 더 붉은 내 죄 그리스도의 피로 씻기어 완전한 사랑 주님의 은혜로 새 생명 주께 얻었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십자가의 그 사랑 능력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놀라운 사랑 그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나의 노력과 의지가 아닌 오직 주님의 그 뜻 안에서 의로운 자라 내게 말씀하셨네. 완전하신 그은혜로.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십자가의 그 사랑 능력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놀라운 사랑 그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이제 나 사는 것 아니요 오직 예수 내 안에 살아계시니 나의 능력 아니 나의 능력 아니 주의 능력으로 주의 능력으로 이제 주와 함께 살리라. 오직 은혜로 나 살아가리라. 나 살아가리라. 십자가의 그 사랑 주의 능력으로 나는 서리라. 주의 은혜로 나 살아가리라. 십자가 사랑 그 능력으로 나 살리라. 주 은혜로 나 살리라.